안녕 여러분, 오늘 화요일이고요. 오늘 엄청 바쁜 날이에요. 처음에 아침에 수업 2개 하고 한남동에서, 그 다음에 또 판교에 카카오 가가지고 수업하고 거의 1시간 간격으로 빨리빨리 이동해야 돼요. 쉴 틈 없이. 그러고서 점심에 수업 끝나고 저녁에 또 압구정 가서 수업해야 되는 날이거든요. 제 기준에서 바쁜 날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8시에 또 아침에 개인 수업 있어서 지금 가려고 하고 있어요. 근데 바쁘니까 좋은 것 같아요. 좋은 하루 보내볼게요, 오늘도. 안녕 여러분, 오늘도 출근했고요. 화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 했고 판교로 넘어가려고 하고 있어요. 저는 이제 판교 왔고요. 생각보다 한남동에서 판교로 바로 딱 오는 버스가 있네. 그리고 되게 자주 있어서 금방 왔어요. 30분 정도도 안 걸렸어. 아, 다행이다. 늦을까봐 걱정했거든요. 11시에 수업이 끝나는데 또 12시 수업이라서 1시간밖에 없는데 시간이 판교니까 좀 걱정했었거든요. 그래서 다행히 여유롭게 왔어요. 아까 나올 때는 엄청 급하게 나왔는데 일단 화장실 좀 가야 될 것 같고, 판교 또 담당자분이 제가 헤매실까봐 친절하게 연락도 오셨어. 지금 왔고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What I wanted to be when I was 5. Sometimes blue eyes, sometimes green. Bike ride.
좀 먹다가 포크가 부러졌어. 쑥 다 튀어나갔다. 네, 생각도 못한 우리 선생님들 만나가지고서 행복하네.
핫한데요. 키모 베이커리 줄 서서 사.
어머어머. 진짜? 우와. 우와, 먹어도 돼요? 와, 잘 먹게요.
맞아요?
여러분, 오늘도 제일 바쁜 화요일 잘 보냈습니다. 오늘은 특히 제일 바빴는데요. 오전에 개인 레슨, 그룹 수업, 카카오 부원장님 대강, 그리고 집에 와서 낮잠 자고 편집 또 올려놓고 저녁에 수업하고 왔어. 근데 내일 또 수업 있어서 또 준비해야 돼. Oh my God. 근데 또 마음이 급하게 또 이렇게 하면은 잘 안 되긴 한데 그래도 좀 생각해 놓은 건 있어가지고 다행임. 되게 피곤해 보이네.
그래서 빨리 자고 내일 또 아침 일찍 일어나서 더 생각하려고요. 그래서 오늘도 진짜 너무 고생했고 여러분도 다 고생했어요. 이제 자보도록 하겠고 내일 봬요, 여러분. 그냥 눈이 아파. 여러분, 제가 진짜 바보 같은 게 아침에 1시간을 일찍 온 거예요. 10시 40분쯤 오면 되는데 20분 전까지. 근데 9시 40분에 도착한 거예요. 어이가 없어가지고 내가 한 번씩 그럴 때가 있더라고. 그래서 또 그 기회를 틈타 편집을 했죠. 그래서 빨리빨리 떠서 요거트 하나 먹고 이제 수업하러 올라가서 수업하고 오겠습니다. 오늘 또 2시에 수련을 하려고 해서 어제 수련을 못했으니까 오늘 이제 수업하고 수련하고 이렇게 집에 갈게요. 그래도 편집 오전에 또 많이 좀 진척이 있었어가지고 다행히 마음이 좀 편해요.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저 아이패드 샀어요.
자랑 한번 해보세요. 아이고, 파이널 컷 프로도 있네요.
저 얼굴 안 나오게 해주세요, 오늘.
뭘 안 나오게.
이거 얼굴이요?
아, 얼굴 <laughs> CR. 그렇게 하면 나오는데.
여러분, 매직 키보드.
아니.
너무 영롱하죠?
아, 영롱하네요.
화이트에 실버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너무 예쁘죠?
네.
이제 한번 열어볼게요.
아유, 디테일이 살아있네.
제가 이 애플 펜슬도 새로 샀어요.
아.
전에 거랑 호환이 안 돼가지고 전에 건 1세대야.
아이고. 진짜? 애플 진짜 양아치네.
오, 이거 제가 찍은 건데 어떻습니까?
이 질감도 입힌 거 보여주세요, 여러분.
네, 그렇죠.
MZ 질감입니다.
예쁘죠?
아따 하시.
오, 자, trackpad 한번 써볼게요. 우, 우.
<laughs> 나 파이널 컷 보고 싶다.
파이널 컷 구매를 안 했어.
어떻게 하는지. 아, 근데 연동 안 되나? 그거
야시 구매했어?
아, 원래, 아!
원래 구매해야 되잖아.
그렇지. 처음, 원래 안 샀구나, 처음부터. 이거 비싸잖아, 엄청.
나, 근데 이거 구독권으로 바뀌었던데? 야시는 뭘로 편집해?
아, 그래? 파이널 컷. 나는 근데 40만 주고 샀어, 처음에.
파이널 컷으로?
1년에 얼만데?
69,000원.
아, 이거 해지 뭐.
그니까 얘는 6,900원이니까.
싸네. 괜찮네.
근데 6,900원이면 1년에 82,800원인데 1년 구독이면 69,000원이니까.
상관없지? 응. 응. 그냥 1년 하고, 그러면.
그치, 어차피 1년 쓸 거면.
그래, 맞다.
13,800원이면 SR 커피 2.5개 더 먹을 수 있는데?
그래, 커피 2개 더 사 먹고 저거 해라, 야.
파이널 컷 되게 좋더라.
파이널 컷 진짜 좋아.
나 애플에서 써보고서 반했잖아. 여기다가 글씨 쓰면 그대로 그게 입력되더라. 그 쓴 순서대로 탁탁탁탁.
아이패드는?
어.
이거는 그런 게 없지.
아, 이게 안 되지. 나 그래서 깜짝 놀랐잖아.
어떻게 그렇게 한다고?
그냥 이렇게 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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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영상 편집에 내가 글자를 넣을 수 있어. 그래서 그 글자 화면에다가 내가 만약에 폰트로 뭐 Damhee라고 쓰잖아.
어, 어, 어.
그럼 내가 쓴 폰트 그대로 영상의 순서대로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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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써져.
아, 그럼 그림으로 나오는 거야?
아니, 그 영상 위에 그 글자가 입혀져.
아, 그 폰트로?
어.
근데 그림으로는 안 돼, 그러면?
아니요, 괜찮네요. 그냥 드세요, 선생님. 맛있게 드세요.
아고마요 아보카도.
나는 스테이크 and 치즈 서브웨이 먹어야 되나?
I couldn't find my glasses, so I walked into a wall. I couldn't find my keys, so I had to walk. All it takes is until I wake.
Good morning, 여러분. 네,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수업이 그렇게 없는 날인데 오늘 오후에 수업이 하나 잡혀가지고 그거 나중에 갈 것 같고, 또 예전부터 잡아놓은 약속이 있어서 오늘 TJ 선생님 만나기로 했거든요. TJ 선생님 아크로 하시는 선생님인데 AY에서 인연이 돼가지고 저번에 발리에서도 아크로 같이 하고 여기서 이제 오늘 만날 것 같아요. 그래서 예전부터 잡아놔가지고, 네, 그래서 오늘 또 오전에 어떤 선생님께서 만나자고 하셨는데 이번 주가 제가 생각보다 스케줄이 너무 바빠가지고 일단은 이 시리즈를 하니까 좀 편집할 시간이 좀 확보가 돼야 되고 다 이래가지고서 제가 오전에는 시간을 좀 내기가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에 만나야 될 것 같고, 아침에 일 컨텐츠를 좀 하고 오후에 수업하고 저녁 약속 이렇게 가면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지금 갑자기 제가 개인 레슨이 엄청 많아져가지고 시간 조절, 체력 조절, 마인드 조절 잘해야 될 것 같아요. 그것도 이제 제가 말씀드렸듯이 요가 강사로서의 자기 관리의 일부니까 그런 시간 분배, 에너지 분배 이런 걸 잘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오늘도 그렇고 내일도 그렇고 주말에도 벌써 스케줄이 다음 주까지 이렇게 짝짝짝짝짝 벌써 차 있더라고요. 그래서 예전에는 일이 없어서 이걸 되게 원해왔던 건데 막상 또 시간적인 여유가 없어지니까 좀 마음이 바쁘긴 한데 오늘 아침에 일기 적으면서 또 앞에 놓여있는 거에 집중하고 그냥 하나하나 헤쳐나가면 될 것 같아서 그렇게 하려고요. 우리 아닌이입니다.
강아지는 없지만 아니니는 있어요. 아니니 오늘도 여기 잘 있어? 오늘 하루도 알차게 잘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도 아침에 명상하고 일기 적고 써 읽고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새로운 잠옷이에요. 꽃무늬 잠옷 이제 졸업을 했어요. 그거 엄청 오래 입어가지고 다 늘어나고 했는데 그래도 제가 너무 편하고 좋아서 입습니다. 새로운 잠옷을 개시했고 이 잠옷은 라푼젤 레이스 프릴 크롭 나시 피치 무드 거예요. 이 언니랑 좀 다르긴 한데 anyway 이것도 꽤 편해요. 옷도 잘 늘어나고 되게 시원하고 편해서 좋습니다. 제 스타일이라서 샀어요. 집에서라도 좀 예쁘게 입고 있어야지. <laughs> 일단 물 한 잔. 여러분 잠시 광고 타임 가지고 갈게요. 오늘은 여름철 필수템들 소개를 좀 시켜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이 리무브의 스킨브라를 소개시켜드려요. 먼저 아까 제가 잠옷 있을 때도 입고 있었고 지금도 착용하고 있는데요. 여름철 필수템인 거 아시죠? 저처럼 이렇게 요가 옷을 많이 입거나 여름철에 밝은 옷이나 얇은 옷 입을 때 속옷 라인이나 끈 걱정 없이 할 수 있는 브라예요. 한국 여성의 가슴에 맞게 두 가지 색상과 두 가지 크기로 제작이 되었어요. 지금 이게 안에가 패드가 없는 옷이거든요. 그래서 붙였는데도 티가 하나도 안 나. 되게 좋아요. 보시면은 엄청 얇아요. 답답한 게 하나도 없고요. 흡착도 엄청 잘 돼요. 그래서 한 것 같지 않은 편안함이 있더라고요. 피부를 위해서 안전한 재료, 무해한 재료로 사용이 됐기 때문에 안전하다고 합니다. 작은 가슴이나 작은 유륜을 가지셨다면 이 작은 사이즈 하시면 되고, 큰 가슴을 가지셨거나 좀 전체를 커버하고 싶다면은 이 10cm의 큰 사이즈를 하시면 돼요. 그리고 밝은 피부톤을 가지셨거나 밝은 옷을 입으시는 분들은 브라이트 컬러, 그리고 어두운 컬러나 어두운 피부톤을 가지셨다면은 이 뉴트럴 컬러, 이렇게 컬러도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저는 지금 요거를 하고 있는데 밝은 옷을 입고 있고 그냥 여기만 좀 커버해도 괜찮을 것 같아서 되게 편해요. 진짜 한 것 같지도 않으면서도 니플이 안 나오게 잘 보호를 해주니까 되게 편안해요. 그리고 요 자석 박스 케이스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기다가 보관하시면 되고 요 플라스틱 돔에다가 딱 붙여가지고 보관을 하면 되기 때문에 먼지가 묻을 걱정도 없습니다.
이게 올리브영에서 언더웨어 부분 판매 1위를 차지했다고 하더라고요. 왜 그런지 이유를 알 것 같아. 그래서 올 여름에는 저는 수련도 많이 하고 옷을 좀 딱 붙는 거 입을 때 속옷을 입기 애매할 때 있잖아요. 입으면 편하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와이어 입고 이런 거를 하는 게 너무 답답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진짜 제 생명템입니다. <laughs> 네, 여러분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려 루트젠 여성 맞춤 탈모 증상 전문 케어 샴푸입니다. 우리 여성의 3대 탈모 증상이 빈약한 정수리, 그리고 가늘고 축 처진 머리, 그리고 헤어라인 후퇴 이렇게 꼽을 수 있는데요. 이게 그 잃어버린 자신감을 올려주는 볼륨 효과가 있습니다. 이게 일반 탈모 샴푸랑은 다르게 좀 부드러운 사용감이 있어서 머리를 감으면 확실히 부드러운 게 느껴지고 모발에 힘과 탄력이 생기면서 자연스러운 볼륨이 생기더라고요. 이 샴푸는 되게 향도 좋고 거품도 잘 나고 이제 저희가 꽉 묶거나 뭐 스타일링으로 자극을 많이 받은 뭐 모발이나 두피를 저자극 성분으로 진정 케어도 해줍니다. 되게 좋았던 게 이 트리트먼트도 두피까지, 원래 저희는 트리트먼트를 이게 여기만 아래만 바르잖아요. 근데 이 트리트먼트가 두피에도 사용 가능한 트리트먼트라고 해요. 그리고 이 에센스는 저는 항상 또 가르마를 이렇게 한 가운데로 동일하게 타기 때문에 여기가 좀 비어 보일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에센스로 젖은 머리에서 이렇게 톡톡톡톡 해서 발라주고 있어요. 이 끝에가 약간 봉 형태로 되어 있어가지고 톡톡톡톡 두드리면서 지압하듯이 발라주면 시원하기도 하고 손으로 문질러서 흡수시켜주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제가 요즘에 이것 때문에 샤워를 되게 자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하루에 두 번도 하게 되고 기다려져가지고 또 제가 샤워 시간에 힐링을 하더라고요. 몰튼 브라운의 디스커버리 베딩 컬렉션입니다. 몰튼 브라운의 가장 사랑받는 10가지의 향으로 되어 있어서 하나하나 다 써보고 나만의 취향을 찾을 수 있어요. 근데 솔직히 저는 진짜 다 너무 좋더라고요. 전체적으로 되게 고급진 향이 나요. 이게 영국 왕실에 납품이 되고 있고 국내에서는 그 결혼식으로 유명한 S호텔의 어메니티로 익히 알려져 있기도 한데요. 좋은 게 동물 실험 또는 동물성 원료를 사용하지 않는 cruelty free 제품입니다. 저는 그래서 다 사용을 해봤는데 제가 제일 좋았던 향을 좀 소개를 시켜드리자면은 이 다크 레더는 중성적이고 smoky하고 약간 spicy하고 woody한 베이스가 또 있어가지고 되게 고급지고 우아한 느낌이 나더라고요. 이 Fiery Pink Pepper는 여성적이면서 또 spicy한 향이 나서 되게 이중적인데 여성스러운 향이에요. 저는 이게 진짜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저랑 좀 어울리기도 하고 되게 특이하면서 spicy하고 woody하면서 또 여성스러운 향이 나서 되게 좋았고, 그리고 요 유칼립투스 같은 경우도 되게 시원하면서 산뜻하고 리프레시 되는 향이었어요. 그래서 기분이 좀 다운되거나 이렇게 몸이 축 처질 때 이렇게 되면 되게 리프레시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모든 제품이 다 샤워랑 bath랑 겸용으로 사용이 가능해서 샤워도 되고 입욕제로도 사용 가능합니다. 씻고 나서도 이제 나오면 이렇게 살 냄새를 맡아보면은 향이 되게 오래 지속되고 피부가 계속 촉촉하게 남아있더라고요. 지금 1년에 단 두 번뿐인 서머 특별 세일 기간이 돌아왔다고 하니까 16일까지래요. 디스커버리 베딩 컬렉션으로 나만의 취향도 찾아보시고 전 제품을 특별한 할인 혜택으로 받아보면 어떨까요? 진짜 진짜 힐링 힐링. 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이탈 뷰티의 슈퍼콜라겐입니다. 화장이 잘 먹을 수 있게 피부 컨디션 관리가 중요하잖아요. 저는 요즘에 속보습을 위해서 화장하기 전에 요 1일 1앰플을 마시고 있어요. 여름이 되다 보니까 전신이 자외선에 노출이 되잖아요. 건강한 피부 관리가 집중적으로 필요한 시즌이잖아요. 화장품도 중요하지만 피부 속에서 속건조가 잡혀야 피부가 탱글탱글해 보이잖아요. 근본적인 피부 바탕을 케어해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국내 최초 식약처 인증 피부 기능성 콜라겐이고요. 흡수가 빠른 액상형으로 되어 있고 콜라겐 특유의 그 비린내가 나지 않는 청포도 향이에요. 되게 맛있어요. 그래서 너무 조금밖에 없어서 마실 때 아쉬워요. <laughs> 그리고 요 젤리 형태의 간식도 있는데요. 입 심심할 때 먹어주고 있어요. 카카오톡 선물하기나 아모레몰에서 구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부담 없는 친구 선물로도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것도 되게 맛있어요. 이렇게 생겨가지고 되게 말랑하고 맛있어요. 그래서 이 콜라겐으로 또 이너 뷰티 관리, 피부 관리, 속보습 관리하셔서 광채 찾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 여름 필수템들 소개시켜드려 봤고요. 진짜 다 저는 전반적으로 다 너무 만족을 한 제품들이라서 광고지만은 진짜로 제가 잘 쓰고 있고 진짜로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들이에요. <laughs> 오늘은 또 오후에 레슨이 있어가지고 또 나머지 편집하다가 이제 나갈 것 같아요. 오늘 카페 가서 일할까 하다가 그냥 집에서 좀 하다가 나가려고요. 아침부터 편집을 계속 하고 있었고 내향인 일기 13일자 올라가는 날인데 지금 열심히 <laughs> 편집하고 있어요. 또 저녁에 약속이 있으니까 오후에 수업하기 전에 해놓고 가야 되거든요. 샌드위치 시켰어요. 간단하게 그냥 먹으면서 하고 가려고요. 위고위고라는 카페에서 시켰고 와, 좋다. 여기 좋다. 하고 빨리 편집하고 세팅해놓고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
I couldn't find my shoes, so I wore some
저는 이제 개인 레슨 가야 될 시간이 돼가지고 이제 나가보려고 합니다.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Find the missus, so I found the mister.
수업 잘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처음 뵙는군요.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 밥 먹으러 가요. 선생님들 늦었어, 내가. 죄송합니다. 늦어서. 아이고, 죄송해요.
관리해 놓으신 것 같아요.
이게 무슨 만남이고.
늦었네.
또 어색하다 지금. 모르는 사람 있어가지고.
느낌인데 들어가도 되나요?
파란색.
아!
으로서 25% 알코올.
어머, 어머. 어머.
전 오늘 담임쌤을 처음 만났어요. 반갑습니다.
ENFP세요?
네?
ENFJ.
아, 역시.
ENFP시구나.
아니, INF. 아니, INTP야.
J. 아니야, INFJ일 것 같아.
INTJ, TJ. 아니야.
INFJ.
아니, 왜냐면.
어머, 어머.
맞죠?
아니야, F가 아니었어, 방금.
아, P야? INFP.
아니야, F인데.
아, 맞아. S였다, S 맞아.
ST.
ISTJ.
J.
STJ?
응.
TJ?
ISTJ.
TJ?
아하, TJ.
쌤도 ENFP 아니야?
ENFP였던. 근데
E 했다, I 했다, 왔다 갔다 했다.
진짜 근데 그 STJ.
아니.
I've lost everything.